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약피싱 한종철입니다. 오늘은 4월 17일 수요일입니다. <laughs> 제가 역시나 오늘도 바다에 나왔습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고흥에 있는 익금 해수욕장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잘 알고 계시죠? 여기 제가 오늘은 그 장어랑 그 다음에 쏨뱅이를 좀 잡으러 왔습니다. 저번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여기다 앵커를 좀 걸어 놓고 그 다음에 낚시를 해볼 생각이에요. 오늘 물때는 한물입니다. 지금 만조에서 물이 좀 빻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약간 너울성 파도가 조금 약간 있어요. 일단은 포인트를 좀 여기 포인트에서 노을이 좀 약간 죽는다 싶으면 그때 좀 앵커를 본격적으로 내려놓고 낚시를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동출자분이 계시는데 늦잠을 잔 바람에 지금 아직 안 오셨어요. 그래서 이따가 그분 오시면 그분하고 오늘도 즐거운 낚시, 멋진 카약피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앵커를 내리기 전에 일단은 물이 어느 쪽으로 흐르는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방향을 맞춰서 앵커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느 쪽으로 흐르나 한번 봐볼게요. 지금 어탄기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지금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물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흐르면 이쪽에 앵커를 내리고 이 부분에서 낚시를 할 겁니다. 일단은 좀 흐를 때까지 좀 놔둬보고 그동안에 먼저 우리 미끼, 전어 미끼 손질을 좀 할게요. 오늘도 미끼는 전어 미끼입니다. 오늘 같이 오신 분이 있어서 전어를 많이 가져왔어요. 미끼를 한번 썰어 볼게요. 아씨, 땡땡 얼었다. 너무 얼었는데. 고실에 얼어서 잘 안 썰어지네요. 물이 딱 맞게 흘러주나?
자, 전어 미끼는 다 손질됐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담아 놓겠습니다. 여기 약간 물이 들어와 있어 가지고, 자, 염장도 되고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좀 죽었으니까 저쪽으로 가지고 앵커 한번 내려 볼게요. 이 정도 하면 되겠어요. 자, 일단은 이쪽에다가 앵커를 내려 볼게요. 와, 조류가 그래도 빠르네. 지금 포인트 위에 딱 올라가 있거든요. 여기 딱 여기서 한번 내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테스트용 timeless rod 가져왔습니다. 이걸로 또 해볼게요. 바위 위에다가 딱 올려놨습니다 지금. <laughs> 아, 물이 너무 빨라. 봉돌을 좀 무거운 걸로 바꿔야 되겠어요. 제가 물이 들어올 때는 앵커줄을 상당히 좀 길게 주는데, 물이 빠고 있을 때는 앵커줄을 살짝 좀 짧게 줍니다. 이게 물이 들어올 때는 이제 물이 수면이 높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길게 주는 거고, 물이 빠질 때는 낮아지기 때문에 좀 짧게 줍니다. 아, 딱 내리자마자 입질이 와야 되는데 없나? <laughs> 어우씨, 손 시려. 야, 잠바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늘. 걸었습니다. 걸었어요. 아, 걸었습니다. 아, 야, 과연 뭘까? 장어인가? 아이, 쏨뱅이. 작은 쏨뱅이. 아휴. <laughs> 첫 수가 작은 쏨뱅이 하나 나왔습니다. 아, 장어면 좋았을걸. 아, 자, <laughs> 아주 조그만 쏨뱅이. <laughs> 이거 살려주도록 할게요. 자, 잠깐. 아. <laughs> 형님, 로프 있죠? 여기에다가 걸게, 형님 카약을.
아, 이거는 가이드모터면 좋은데 이거는 씨.
아, 잡았다. 엔진 꺼버리죠. 여기에다 걸고 형님 여기다 걸어줄까요?
걸고 요거 다 내.
채비 줘야지 형님. 여기서 좀 안 나오면 살짝 위로 또 올려서 한번 해보고 할게요. 이건 다 묶어져 있어요, 바늘. 이제 저희 또 동출자 형님 오셨으니까 본격적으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걸었나? 아, 걸었다, 걸었어. 걸었습니다. 두 번째 쏨뱅이. 아, 가벼운데? 아, 가벼워, 가벼워. 아, 이렇게 작은 거 나오지? 이거 클 때가 됐는데.
오! 사이즈 좋다. 오, good입니다. 사이즈 좋네요. 이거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작아. 좀 포인트를 잡아볼까요? 포인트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우와, 완전 팽팽해서 조류가 빠르긴 겁나 빠르다. 자, 포인트를 살짝 옮겼습니다. 여기서 한번 내려볼게요. 아, 형님 앙카 내린다고요? 예? 아, 좀 무거우니까 조금만 앞으로 가셔서 그렇게, 예, 내리시면 되겠다. 아, 입질, 입질. 아, 걸었습니다. 아, 얘도 쏨뱅이. 아, 얘도 작은데. 아, 미치겠다. 나중 녀석이 또 무는 거 아니야? 어, 빠졌네. 어이씨, 뭐였지? 빠졌다, 빠졌어. 아, 형님 거기도 여가 있을 거예요. 큰 여가. 아, 장어 나와라. 아니, 물이 빨아서 그러나. 조금 물이 죽어야지 나오려나. 걸었어요? 자, 형님 하나 걸었네요. 오, 쏨뱅이. <laughs> 자, 입질. 아, 입질 탁 하고 말아버리네. 작은 쏨뱅인가 본데. 야, 방생 사이즈는 아예 물지 말아라 그냥. 조류가 빠르니까 작은 애들은 딱 입질하다가 뒤로 밀리는 것 같아. <laughs> 아, 여가 좋은데 왜 입질이 없냐. 포인트 이동. 아, 이제 더워질라 그랬는데 여기에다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좀 약간 옆으로 왔는데. 와, 여기는 완전 날려버리네. 안 껐는데. 아, 앵커 자리 잡기 힘드네. 모르겠다, 그냥 내려. 장어가 나와야 되는데. 야, 물 너무 빠른데. 아, 물이 너무 빨라요. 야, 포인트 잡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아, 조류도 빠르고. 아니, 오늘 <laughs> 진짜 조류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물때가 굉장히 좋다 이래서 왔는데. 오.
소금도 있어.
아, 그래? 야, 이 점심밥을 형님이 싸오셨네요. 오늘 점심 요걸로 먹겠습니다. 라면도 가져왔는데 라면 안 먹고 오늘은 요걸로 먹을게요. 형님 봉돌 무거운 거 있어요? 야, 오늘 씨 이렇게 빠를지 몰랐는데, 어우, 이렇게 빠르는 거야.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오늘. 이럴 때 오면 물이 아예 안 가버리더라고요. 그래도 오늘은 희한하네요.
자, 히트, 히트, 히트. 아이씨, 걸었다. 오, 와, 씨, 간만에 걸었네. 오, 이렇게 차고 들어가. 오, 꾹꾹 걸어 있는데? 장어인가? 아, 장어일 수도 있어. 쏨뱅이인가? 오, 쏨뱅이네. 우와, 사이즈. 야, 사이즈 좋습니다. 야, 드디어 쏨뱅이가 나왔네요. 오, 사이즈 좋은 녀석이 나왔어요. 이야, 오, 사이즈 아주 실합니다. 살이 통통하게 쪘네요. 좋습니다. 아, 이제 한 마리 키워하네. <laughs> 포인트를 지금 몇 번으로 옮길까? 야, 드디어 꽝 면했습니다. <laughs> 아, 오늘 목표 10마리 딱 했는데, 이제 한 마리 잡아놨는데 지금 몇 시야? 아, 10시 39분입니다. 이제 한 마리 잡아놨어요. <laughs> 막판 뒤집기가 있으니까 또 혹시 합니까? 또 마지막 한 30분 남겨놓고 한 5마리 잡아버리지. 그럼 지금 5마리 잡아놔야 되는데, 아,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laughs> 두 대 내려놔 볼까요? 로드 두 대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확률을 좀 높여야 되겠어요. 확률을. 장어 하나 나라, 장어. 자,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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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어이씨, 너무 빨리 쳤다. 어후, 씨, 한 마리 잡아놓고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laughs> 살갱아, 고기 좀 몰아다 주라. 야, 입질이 이렇게 없어 버리나. 12시입니다. 지금 이제 간조고요. 또 이제 물 들물 때 물이 굉장히 빨라질 거예요. 그때 상황 봐서 너무 빠르다 싶으면 그냥 조기 철수하겠습니다. 오늘은 손맛을 제가 못 보네요. <laughs> 일단은 아까 형님이 주신 정신밥으로 점심을 좀 때우겠습니다. 아유, 그래도 귀한 계란하고, 오, 초밥, 유부초밥을 가지고 오셨네. 아, 야, 유부초밥입니다. 형님이 도시락을 싸와가지고 오늘은 라면을 안 먹어도 돼요. 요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계란도 좀 가져오셔가지고 먹는 게 남는 기요. 야, 그때는 어떻게 장어가 나왔지? 오늘 한 마리도 안 나와버려. 세 개씩 나와. 이거 먹으면 완전 배불러겠는데? 흐르면서 해볼까? 어우, 밖에서 먹는 계란이라 그런지 맛있습니다. <laughs> 아이씨, 오늘 점심만 먹고 가게 생겼네요, 그냥. <laughs> 아, 옮길 데도 없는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 장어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2단 가지채비를 해서 쏨뱅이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흐르면서 앵카 내려놓은 거 걷어버리고 흐르면서 쏨뱅이 한번 노려볼게요. 아, 오늘은 장어 안 된 날인가 봐요. 그러니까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채비는 많이 갖고 다닙니다. <laughs> 저 장어 잡는 채비로 바닥에 내려버리면 바늘이 걸리니까 항상 하던 스타일로 오늘 한번 해볼게요. 윗바늘에다가는 웜 하나 끼고요. 아랫바늘에다가는 간장원두 웜, 밑에다가는 위에다가는 웜, 이렇게 달아서 흐르면서 한번 해볼게요. 고고! 여기서 한번 흘려볼게요. 야, 오늘 진짜 낚시 안 되네요. 아, 졸리려고 그럽니다. 지금 잠이 오려고 그래요. 자, 오늘 낚시는 안 될 것 같아요. 정리하죠, 정리. 네, 여러분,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선을 다 해봤는데요. 결국은 쏨뱅이 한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물때도 상당히 좋은데 조류도 안 가고요. 근데 이상하게 고기가 안 나옵니다. 아, 조류가 너무 안 가버리나? <laughs> 아까 오전엔 조류가 좀 갔는데 오후 들어서는 아예 조류가 지금 안 가고 있거든요. 근데 전혀 입질이 아예 없습니다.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아무래도 물고기들이 오늘은 먹이 활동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항상 같은 포인트 오더라도 그때그때 다 틀린 것 같아요. 어떨 때는 똑같은 포인트에서 많이 잡는데 어떨 때는 또 없고요. 아, 바다는 역시 알 수가 없어요. <laughs> 매일 많이 잡으면 뭐 다들 부자 되겠지만 또 못 잡을 때도 있고 또 잡을 때도 또 있겠죠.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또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보잘것 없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약피싱 한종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laughs> 가자 그래야 되겠다. 아이고.